네, 안녕하세요. 말씀 Q&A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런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교회에서 아멘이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그리고 성경에서도 아멘이라는 표현이 나오고요. 그런데 정확하게 그 뜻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보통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들면은 아멘이라는 말을 할 때가 있죠. 그런데 아멘은 내 마음에 쏙 듭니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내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뜻도 아니에요. 아멘은 보통 성경에서 네 가지 정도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옳습니다, 진실합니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이렇게 할 때 아멘 아멘이라고 합니다. 자, 둘째로 내가 찬성합니다, 동의합니다, 이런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약 성경을 보시게 되면 미스바 성전에 모여서 제사장이 죄가 사해졌으니 편안히 가라 라고 말하고 그때 회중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셋째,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해주소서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보통 기도 끝에 아멘 이렇게 하잖아요. 그때 아멘이 그런 뜻입니다. 기도한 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넷째, 찬양합니다, 이런 뜻도 갖고 있습니다. 보통 시편 보시면 매장 끝에 아멘이라는 말이 많이 등장하죠. 이때 등장하는 아멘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벅찬 그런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멘은 첫째, 옳습니다. 진실합니다. 둘째, 찬성합니다. 동의합니다. 셋째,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해 주시옵소서. 넷째, 찬양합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멘은 하나님의 뜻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에 듭니다. 내 의지로 해보겠습니다. 이런 표현은 아닌 거죠. 자, 오늘 말씀 Q&A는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